함께 가주셔야겠습니다.
뭐야? 저기요! 이봐요!
은기야, 보고 싶었어, 너무너무.
너, 너 방금 저기로 끌려갔는데.
내가 다 설명할게. 일단 앉아봐.
너 뭐야? 내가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고. 저 사람들이 너를 지금...
나야, 은기야. 아까 그 아이는 내 복제인간이야. 내 기억과 디엔에이로 만든
뭐?
대체형 복제인간 로봇이라고. 네가 일 년간 몰랐다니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어졌는지 알 것 같네.
난 정말 모르겠어. 이게 무슨 소리인지.
내 정보들로 만들어졌으니까 당연히 나 같았겠지만 아까 그 아이는 가짜야. 내가 진짜고.
대체 무슨 소리야?
은기야, 나 우주에 다녀왔어. 네가 깨어나고 너무 힘들어할 것 같았어. 혼자 남겨질 네가 너무 걱정됐다고.
그러니까 지금 자기를 복제한 가짜를 내 옆에 두고 넌 우주에 다녀왔다는 거야?
알잖아, 난 가야만 했어. 처음이자 마지막일지도 모를 평생 내 꿈이었던 그 기회.
너 제정신이야?
그때의 너와 나
어떻게 그동안 날 속이고.
서로를 위하는 방법은 이것뿐이었어.
널 정말 모르겠어. 대체 너를 이해할 수 없어.
어려울 거 없어. 너랑 일 년을 보낸 걔도 나야.
말도 안 돼.
봐, 다를 게 없잖아.
널 정말 모르겠어. 말도 안 돼.
네가 보낸 일 년은 나랑 보낸 것뿐이야, 은기야.
말도 안 돼. 정말 모르겠어. 대체 어떻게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어?
은기야.
지금 이 마음은 뭘까? 널 잡지 못하는 난 뭘까? 익숙한데 다가갈 수 없어. 낯선 너는 누구지? 나는 어렵고 혼란스러워.
가지마! 너 지금 이렇게 나가면 그때랑 똑같아져. 내가 그날 얼마나 힘들었었는데.
힘들었다고? 고작 몇 달을 못 참았으면서 일 년 동안 날 속인 넌 뭔데?
아, 있잖아. 난 그때 꼭 가야만 했고 너한텐 내가 늘 필요했으니까. 우리 서로한테 잘된 일이잖아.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는 거니 넌?
그 복제인간이 한 행동은 내가 입력한 데이터 값이야. 어차피 나도 똑같았을 거라니까. 그것도 나고 이것도 나야. 지금의 너와 나 계속 함께 있을 거라는 건 변함없어. 모든 게 다 제자리로 돌아올 거야. 모든 게 다. 은기야, 날 봐. 네 앞에 있는 날 봐봐. 네가 아는 나잖아.
너라고?
그래, 나야.
지금 이 마음은 뭘까? 네가 아닌 널 보고픈 난 뭘까? 그동안 나와 함께 했던 넌 그 사람은 누구지? 나는 어렵고 혼란스러워.
그럼 그럼 그 복, 복제된 넌 어떻게 되는 거야?
그게 왜 궁금해? 복제된 제품들끼리 모여 사는 시설이 있대. 뭐 유효기간 내에 연장하지 않으면 포맷될 거야. 그 전에 폐기 처분될 수도 있고.
폐기?
다들 그렇게 해. 나만 유독 매정한 거 아니야. 은기야, 너랑 꿈이랑 둘 다 놓치고 싶지가 않았어. 결과적으로는 우리 둘 다 원하는 걸 얻은 거잖아.
지금 이 마음은 뭘까? 네가 아닌 널 보고픈 난 뭘까? 그동안 나와 함께했던 넌, 그 사람은 누구지? 나는 어렵고 혼란스러워.
이 그림 좋아하시나 봐요? 샤갈 그림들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떤 점이요?
신체의 한 부분이 상대방과 항상 맞닿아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라 그럴까요?
불안해서 그럴 수도 있겠죠.
사라질까 봐?
아니요. 날아갈까 봐. 이 차가운 도시 위에 저 멀리 바람이 불면 구름이 당신을 채갈까 두렵기만 해.
그럴 땐 이렇게 서로를 꽉 잡아 날아가지 않도록. 샤갈이 이렇게 그림 밑에 적어놨어요.
날아가지 않도록 옷깃을 붙들어 우리가 인연을 넘어 만날 운명이었다고.
이 차가운 도시 위에 따뜻한 바람이 불면 그럴 땐 우리 손을 잡아봐. 이렇게 하늘을 날아. 아, 이 도시 위를 우리가 붉게 물들이잖아.
은기야, 봐봐. 우리의 시공간을 넘어선 어떤 곳에는 지구랑 똑같은 별들이 수없이 많이 존재해. 거기엔 분명히 우리랑 똑같이 생긴 개체들이 수만 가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갈 거야.
에이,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 존재한다고?
그러면 이 공간이 무한한 우주들의 집합체라고 생각하면 네가 이해하기 빠를까? 그러니까 지금 너와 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또 다른 지구에 너와 나는 방금 전 헤어졌을 수도 있지. 만약 네가 사라진다면 저 별에는 남아있을지도 모르고.
네가 떠날까봐 나는 네 옷깃을 붙들어 어딘가 중력을 넘어 날아갈까봐 두렵기만 해. 저기 저 하늘로.
하지만 아직 여긴 자기장 중력이 백 퍼센트 작용하는 우리 지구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 이 두 손 잡고 밤하늘을 거닐어 그림 속 연인들처럼.
이 차가운 도시 위에 별은 이렇게 빛나는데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이 밤하늘 도시 위에 별은 이렇게 빛나는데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근데 그 수없이 많은 지구를 찾아 헤맸는데도 네가 없으면
네가 멀리까지 갈 필요가 없지? 난 여기 있는걸.
이 차가운 도시 위에 이렇게 외로운 날에도 그럴 땐 우리 손을 꽉 잡아 언제나 함께 있잖아.
아,
이 도시 위 밤하늘
저 반짝이는 별들처럼 우리
빛나고 있어 이렇게 영원히.